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네,
아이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오랜만입니다. 자, 최근에 이렇게 Expession, 이 이름만 들어도 우리 LoL 팬들에게는 굉장히 가슴이 웅장해질 것 같습니다.
처음 아닌가요? <laughs>
우리 챌린저스 가족 여러분들께 인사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2군 DRX 감독 맡고 있는 구본택이라고 합니다.
네.
아.
자, 구본택 감독님, 사실 굉장히 대외적으로 Expession이 감독이다라면 굉장히 화제가 될 법도 한데 상당히 좀 이렇게 조용조용 감독 직책을 수행하고 계셨던 게 아닌가, 예전 이름과 명성에 비해서는. 본인은 좀 어떻게 생각을 하고 계세요?
딱히, 작년 1월에 좀 급작스럽게 결정이 나서, 네, 감독직을 하게 돼서 아마 좀 그런 파장이나 그런 게 없지 않았을까. 네, 제가 그렇고 좀 은퇴를 하고서 좀 대외 활동 이런 게 좀 없다 보니까, 네, 좀 많이 잊혀진 느낌이 있긴 하더라고요.
네.
네.
야, 1세대에 미친 탑솔. 뭐 이렇게 지금 최고의 탑솔 잘생겼어요.
네.
그 액패 맞음? 진짜 액패 맞음?
그쵸.
지금 여러 가지 막 채팅창이 지금 올라오고 있습니다. 우리 팬분들이 아직도 이렇게 많이 응원해주시고 많은 사랑을 보내주고 계신 거에 대해서 좀 약간 뭉클할 것 같아요. 어떻습니까?
아, 네, 감사하죠. 언제나 좀 기억해 주시는 분들도 있으니까. 거의 제가 데뷔한 지 10년 넘은 것 같은데, 이제.
네.
아, 그 10년 전의 기억을 가지고 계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아, 은퇴하시고 지금까지 좀 어떻게 지내오셨는지 또 궁금해하시는 팬분들도 계시거든요.
아.
아, 은퇴하고 나서 그냥 뭐 집 구석에서 히키코모리 밥 놀고 먹었어요.
<laughs> 주로 이제 좀 휴식과 재충전의 시기를 가져오면서 지금 DRX가 지난 시즌하고 가장 달라진 팀, 이렇게 생각을 많은 분들이 하고 계실 것 같아요. 무엇에 가장 좀 중점을 두고서 선수를 지도하는지 궁금합니다.
사실 선수들을 지도하는 면에선 좀 선수들 좀 자유를 좀 중시하는 편이긴 해서 어떤 선수가 이거는 좀 하고 싶다, 하기 싫다라는 거에 대해서 좀 태클을 잘 걸지 않는? 좀 선수를 좀 존중하는, 왜냐면 저도 선수 생활할 때 아, 어떤 챔프 하고 싶은데 좀 못했다 이런 게 조금 좀 남던 게
액패가 이제
예.
있어가지고, 네, 좀 아쉽더라고요, 생각해보면.
선수, 그러니까 정리를 해드리면 이제 선수 생활을 하는 동안 수많은 커리어를 쌓긴 했으나 감독 코치는 별로 마음에 들지 않았고 내가 원하는
네. <laughs>
아, 그게 아니라
챔피언들을 이제 못하게 하고 막 억압하고 속박하고 구박하는 막 그런 것들이 너무 싫었어서 나는 그렇게 하지 않겠다 뭐 이런 건가요?
아, 뭐 어느 정도 그 감독 코치님들의 이야기는 아니고 <laughs> 이제 팀원들의 의견도 있으니까 어쨌든 이제 밴픽이라는 거는 결국 이제
<laughs> 네.
예.
팀원들과 같이 맞춰나가는 거라서 네, 좀 팀원이 좋지 않게 보긴 하죠, 사실.
네.
그래서인지는 모르겠지만 감독님의 지도력과 선수들의 성장이 맞물리면서 DRX는 환골탈태, 당당히 챌린저스 리그 1왕으로 올라섰습니다.
그러는 와중에 선수들이 1군 무대에 가서 활약하는 모습을 보면서 저희도 뿌듯했는데 감독님은 어느 정도였을지 너무 궁금하거든요.
제가 사실 한 10년, 몇십 년이 넘게 좀 눈물이 난 적이 없는데 그때 딱 저희가 이제 그 글로벌 중계 방송이랑 그냥 응원 방송을 하고 있었거든요.
네.
사실 그때 좀 눈물이 팽 돌더라고요. 그래가지고 <laughs> 그래서 캠 화면이 안 나와서 그나마 다행이었다 좀 생각을 해가지고 아 진짜 환호를 지르고 그랬던 거는 아마 그때가 처음인 것 같아요.
와. 와, 저는 개인적으로 궁금한 게, 팬분들도 이걸 좀 궁금할 수 있는데 감독님이 보셨을 때 DRX 2군이 LCK 리그로 그냥 따로 한 팀이 된다면 그 경쟁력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와. 오. 몇 등 정도?
이게 논란이 될 것 같아서 좀 말을 좀 피하고 싶긴 한데 지금 보여주는 면에선 사실 특정 부분 한타면에서는 충분히 LCK 팀이랑 비슷하다 생각은 합니다.
그래, 그런 건 물어.
오.
아직 뭔가 좀 다듬어야 될 부분들이 남아있지만 분명히 강점만 놓고 본다면 LCK 팀들과도 해볼 만한 강점과 장점을 지니고 있다.
네. 진짜 많은 사람들이 궁금해졌던 걸 물어봐 주신 것 같은데 DRX에서 이제 지도를 하시면서 저는 좀 그런 생각이 있을 것 같아요.
네.
유독 잘 따르는 선수와 야, 이 선수는 진짜 내 말 안 듣는다.
<laughs>
이런 선수가 좀 있을까요?
<laughs> 일단 두 번째 질문을 조금 패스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는 클리어 선수가 좀 말 잘 들어주는 편인 것 같긴 해요.
네.
왜냐면 이제 작년에서 제가 딱 DRX에 오게 됐을 때 이제 클리어 선수가 이제 3군에서 올라왔다 하더라고요.
오.
저는 이제 그때 내부 사정을 아무것도 몰랐는데 너무 열심히 하고 좀 그나마 말 제일 잘 듣는 선수 같아서.
감독님이 top laner 출신이어서 top laner만 너무 챙긴다. 이 의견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고 계신지요?
어허.
네, 그거 어쩔 수 없잖아요.
아니 이걸 이렇게 받아버린다고?
그 손이 안으로 굽는
아니 이걸 이렇게 받아버린다고? <laughs> 네, 좋습니다.
역시 탑솔러다.
예, 그렇죠.
<laughs>
역시 top 출신 감독님답다 라는 생각 들었는데, 자, 우리 감독님의 어떤 지금 DRX 챌린저스 리그 2군 팀을 맡으면서의 지도 철학을 좀 여쭤보고 싶어요.
네.
나는 이렇게 하고 싶다.
지도의 철학보다는 어쨌든 선수들이 그냥 자신이 보여줄 수 있는 거 다 보여줬으면 좋겠고 매 경기에 좀 진심으로 임해서 좋은 성과 그리고 이제 앞으로의 커리어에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좀 여쭤보고 싶어요.
오.
이렇게 또 많은 분들이 지금 엄청나게 감독님 액페 액페 막 액페 사랑해, 뭐 top은 역시 우직해야지, top은 역시 감독이어도 살아있구나, <laughs>
네.
네.
뭐 정말 많은 이야기를 엄청나게 주고 계신데, 자, 질문 드리겠습니다.
네.
갑작스러운 인터뷰 요청에 너무 당황스럽고 스트레스를 받았다. 아니면 이렇게 나와서 팬들과 오랜만에 만나니까 그래도 좀 기분이 환기가 많이 된다. 1번입니까? 2번입니까?
아, 네, 스트레스 하나도 받지 않았고요. 네, 너무 오랜만에 이런 자리도 있어서 좀 되게 감회가 새롭긴 하네요. 네.
아, 다행입니다.
어, 네.
네, 정말 선수 시절에서 또 정말 멋진 커리어를 뽐냈던 전설의 선수였지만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제2의 인생을 살고 있는 거잖아요.
네.
감독으로서 또 명장으로서 우리 선수들과 함께 성장하셔서 정말 더욱더 멋진 무대에서 반짝반짝 한 번 더 빛나는 에페를 만나봤으면 하는 응원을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갑작스럽게 인터뷰에 응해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또 우리 뭐 팬들에게나 뭐 중계진에게나 뭐 이런 기회가 사실 있을 줄 몰랐으니까 누군가에게 한마디 전하고 싶었던 상대가 있을까요? 이런 기회가 있었다면?
그냥 저희 DRX 2군 응원해주시는 모든 팬분들께 너무 정말 감사하고 2군 선수들이 성장해 나가는 과정에서 좀 답답하고 좀 그럴 수 있겠지만 다들 좋게 좋게 봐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네, 끝까지 우리 선수들을 아끼는 부분에서 역시 또 구본택 선수, 아 선수가 아니죠.
와. 네. 네.
<laughs> 구본택 감독님의 선수들에 대한 사랑을 또 한번 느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laughs>
오늘 인터뷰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다음번에 또 인터뷰 한번 요청하면 나와 주실 건가요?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 갑자기 너무 요청드려서 너무 죄송하고 또 감사합니다. 인터뷰 감사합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